저탄고지 식단하면 무조건 고기만 먹어야 할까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고기를 못 먹어서 저탄고지 식단을 포기하더라고요. 저탄고지 식단을 하면 지방을 태울 수 있는 몸으로 쉽게 그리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제 친구도 저탄고지 하면 살이 잘 빠져서 좋은데 나는 고기가 질려서 더는 못하겠어 라고 저한테 말하면서 한 달 만에 식단을 그만뒀어요. 같이 식단하는 친구가 사라지니까 슬프더라고요. 그런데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제 친구처럼 고기를 잘 못 먹어서 저탄고지 식단을 그만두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왜 7년 동안 안 질렸지? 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고 나니까 제가 안 질리게 먹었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는 고기 없이도 저탄고지를 맛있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저도 모르게 체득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식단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제 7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고기 없이 저탄고지 맛있게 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친구도 제가 다시 정리해서 알려줬더니 다시 식단을 시작해서 8kg을 감량했고 지금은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팁 적용하시면 고기가 질려서 저탄고지 식단을 그만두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오랜 시간 저탄고지 식단 편하게 하면서 지방을 태우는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매주 똑똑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채널 구독하시고 무료로 똑똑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 받아보세요. 키토제닉이나 저탄고지 식단은 고기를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분과 탄수화물은 제한을 하고 좋은 지방은 충분하게 섭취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저탄고지 식단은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서 혈당을 안 올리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왜냐하면 혈당이 많이 높아지면 살찌는 체질로 변화하기 때문이에요. 그 원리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탄수화물을 먹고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인슐린 호르몬은 혈당을 세포로 보내주고 그래도 혈당이 남잖아요. 그거를 지방으로 저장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이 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탄수화물을 안 먹으면 살이 빠지게 되는 건데요. 그런데 갑자기 탄수화물을 끊어버리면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몸이 사용할 에너지가 없어졌다고 생각해서 대사량을 줄여버려요. 그러면 대사량을 유지하면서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게 뭐냐? 그게 바로 지방입니다. 단백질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가 어려워서요. 단백질만 먹으면 대사량이 줄여버립니다. 그래서 저탄고지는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지방을 충분하게 먹어주면서 몸의 대사를 떨어뜨리지 않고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는 것을 원활하게 돕는 식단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탄고지 식단을 시작하면 고기를 많이 먹는데요. 고기를 많이 먹어야지만 살이 빠져서가 아닙니다. 고기를 먹으면 탄수화물을 먹지 않고 지방을 쉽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고기를 못 드시는 분들도 탄수화물을 줄이고 좋은 지방을 충분히 먹는다 라고만 생각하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저탄고지 식단하면 콜레스테롤 높아져서 위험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 연구를 통해서 밝혀지긴 했는데요. 가장 구체적인 연구를 보자면 2010년에 메타 분석한 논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 포화지방 섭취와 심혈관 질환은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없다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이 논문이 나오고 여러 가지 논문이 나온 다음에 타임지 표지가 Eat Butter 표지로 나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지방 드시는 걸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래도 나는 좀 걱정되는데? 라고 하는 분들은요, 불포화 지방산 위주로 지방을 드시면 되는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음식에 불포화 지방산 위주로 구성된 음식들이 많으니까 참고해서 드셔보세요. 저탄고지 키토제닉 식단이 미국이랑 유럽에서 들어온 거다 보니까요, 우리나라 입맛에 잘 안 맞고 너무 외국 음식 위주로 되어 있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5가지는 한국 사람한테 너무 딱 맞는 음식들입니다. 제가 이 5가지 음식 추천해드리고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게요. 그럼 구체적으로 고기 없이 어떤 음식을 먹어야 저탄고지 식단이 가능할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걀인데요. 달걀은 탄수화물이 1.1g, 단백질이 13g, 지방 11g으로 저탄고지에 아주 적합한 음식인데요. 단백질도 적당히 들어있어서 포만감 유지에 진짜 좋습니다. 또 비타민이랑 미네랄도 달걀에 진짜 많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비타민 A, D, E, K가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저탄고지 식단이랑 함께하며 흡수율이 훨씬 좋아지게 됩니다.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달걀은 요리하기도 너무 좋은데요. 계란찜, 계란국, 계란말이, 계란 후라이, 삶은 계란. 저처럼 요리를 잘 못하는 사람도 달걀로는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14kg 감량하는 동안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달걀 요리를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 연어와 고등어입니다. 연어와 고등어는 100g 기준으로 단백질이 20에서 25g, 지방이 10에서 15g 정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연어와 고등어의 지방에는 오메가3가 풍부합니다. 오메가3는 앞에서 말씀드린 불포화 지방산이고요. 또 오메가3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메가3가 되게 중요합니다. 특히 연어와 고등어는 마트 같은 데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연어는 생연어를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면 좋고요. 고등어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나 버터 등에 구워 드시면 좋습니다. 기름만 바꿔도 저탄고지에 적합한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나물류인데요. 나물류는 보통 100g 기준으로 순탄수화물이 2g, 단백질은 4g, 지방량은 만드는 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2g에서 10g 사이로 볼 수 있어요. 나물을 익혀서 드시면 생채소를 먹는 것보다 비타민이랑 미네랄 흡수가 더 잘 되고요. 나물에는 식이섬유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화장실도 잘 가고 장내 미생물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나물을 무치실 때 냉압착한 생들기름을 사용하시면요, 넉넉하게 좋은 지방을 채워서 먹을 수 있고요. 냉압착한 생들기름에도 오메가3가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기가 싫어서 저탄고지 식단을 쉽게 못하는 분들은요, 한식을 좋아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나물 활용해서 식단 구성하시면 맛있게 드시면서 감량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설탕이나 조미료는 사용하지 마시고요. 간장이랑 소금 정도로 간을 맞춰서 무쳐보세요. 제가 먹었을 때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은 밥을 빼거나 반 공기만 넣고 나물을 넣고 들기름 넣어서 비벼서 비빔밥처럼 먹는 거였습니다. 진짜 맛있고요. 좋은 지방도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방탄커피입니다. 방탄커피는 커피에 버터와 MCT 오일을 넣어서 미셀화를 시켜서 만들어서 마시는데요. 간편하게 마실 수 있으면서 빠르게 지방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특히 인슐린 자극을 하지 않아서 공복을 유지해주는 데 도움을 주고요. 집중력 향상과 대사 활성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에 식사를 안 하고 방탄커피 한 잔으로 아침 식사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공복 시간도 늘리고 지방 대사도 활성화시키고 일석이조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두부인데요. 두부는 탄수화물 1g, 단백질 15g, 지방 8g 정도가 됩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해주고 혈당 안정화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두부는 맛과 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밥 대신 먹기에도 괜찮습니다. 밥 대신 두부를 데워서 같이 먹으면요, 밥 양을 줄이면서 포만감도 놓치지 않고 맛있게 저탄고지 식단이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음식을 가지고 하루 식단을 구성해 볼게요. 일단 아침에는 방탄커피를 한 잔 마시고요. 점심에는 밥 반 공기, 두부 부침, 그리고 고등어 구이를 먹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녁엔요, 두부 반모를 따뜻하게 데우고요. 나물무침, 계란 후라이를 넣어서 비빔밥 스타일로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먹으면 한식으로 완벽하게 저탄고지 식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밥을 드실 때는 식사 마지막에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야 혈당이 잘 안 오르거든요. 그리고 방탄커피는 키토핏 방탄커피 잊지 마시고요. 저탄고지 식단을 하고 싶은데 고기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서 못하는 분들을 보고 되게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저탄고지를 하면 인슐린 저항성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요. 지방을 태우는 체질 만들기에도 너무 좋은데 말이에요. 저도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실패를 하고 요요가 온 다음에 대사가 완전 무너져가지고 체온도 낮고 탈모도 오고 무월경에 갑상선 기능이 떨어졌다는 진단까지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저탄고지 식단을 하니까 대사 기능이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그때 저는 좋은 지방을 충분하게 먹어주는 것에 대한 힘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돌아온 몸을 가지고 저는 14kg 감량에 성공을 했고요. 그 체중을 5년 동안 굉장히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예전부터 봐오신 구독자분들은요, 이미 20kg, 30kg 넘게 감량하신 분들도 너무 많고 성공하신 분들 진짜 많습니다. 저탄고지 식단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영상에서 저탄고지에 대한 거의 모든 내용을 담고 있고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어떻게 식단으로 구성하면 좋을지, 내 몸에 맞게 어떻게 비율을 조절할지에 대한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기 때문에 꼭 끝까지 한번 봐보세요. 앞에 내용 기억 못하실까봐 한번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고기 말고 저탄고지에 좋은 음식 5가지는요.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영양소가 풍부해요. 두 번째는 연어와 고등어입니다. 오메가3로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먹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나물 무침인데요. 장 건강에도 좋고 영양도 충분한 균형 잡힌 식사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방탄커피인데요. 공복 유지랑 지방 연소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두부입니다. 부담 없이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는 식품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중에 단 한 가지라도 하루만 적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본인의 느낌이나 바뀌어서 좋았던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른 분들에게 힘이 되기도 하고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다이어트하면 좋으니까요. 그리고 이미 저탄고지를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제가 말하지 않은 것들 중에서 이런 꿀 음식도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서로 공유해서 다 같이 즐겁게 식단하는 문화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이 똑똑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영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제 채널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